축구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요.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흥미로운 매치업인데요. 주니어스와 테리어스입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도니얼 말런 흐름을 살리는데요. 키퍼 몸이 가벼운데요. 자, 올립니다. 위기를 넘깁니다. 볼 걷어냅니다. 요나탄 타 킥! 몸을 던졌습니다. 호날두 열렸는데요. 뎀벨레 잘 처리했습니다. 골키퍼 그라벤베르크, 스티브 맥매너먼 태클 성공합니다. 굴절돼서 골라인 아웃입니다. 중앙으로 갑니다. 막아냅니다. 클리어링 찬스죠. 엄청난 선방입니다. 엄청난 선방입니다. 골 소유권 잃어버리는 호날두. 자, 여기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겠죠? 반칙 얻어냅니다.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얻어냅니다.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만 세컨 볼 기회도 주지 않습니다. 우스만 뎀벨레 다시 공을 넘겨줍니다. 라이언 그라벤베르크, 셸린 스루 패스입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 자, 키퍼와 1대1 찬스를 이렇게 날려버립니다.
야, 슈팅을 정말 강력하게 때렸는데 결국 골대 쪽으로 향하지 않았어요.
주드 벨링엄, 메시, 메시 찔렀습니다. 골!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경기 내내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야, 메시의 스루 패스가 마치 자로된 듯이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수비가 따라붙었는데 득점으로 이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선취골이 나오면서 킥오프로 재개합니다. 로타 셸린, 크라벤베르히, 맥메너먼, 중거리 슛! 수비에게 막히고 맙니다. 이거죠, 슛! 아, 지금의 슈팅 키퍼가 쉽게 처리합니다. 네이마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상대 진영 깊숙이 들어가는 호날두. 자, 이제 때려보나요? 과정은 대단히 좋았습니다만 결국은 치명적인 상황을 만들지 못하네요. 셸린, 말런, 그대로 전진. 아, 정확하게 찔렀어요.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골키퍼가 이겼습니다. 자, 내줄까요?
자, 일단 분위기는 좀 바뀌었거든요. 이제 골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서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골문 앞에서 막힙니다. 패스를 끊어냅니다. 도니얼 말런. 오, 득점하기 더없이 완벽한 기회였는데 아깝습니다.
맞습니다. 자, 근데 이 기회를 놓쳤다고 해서 지금 주눅들면 안 되거든요. 오히려 더 집중해야 됩니다.
자, 하프타임을 알리는 휘슬이네요. 후반전 시작합니다. 자, 테리어스가 현재 리드하고 있는데요. 자, 후반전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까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흐름을 살립니다. 찬스죠. 호날두. 골! 멀티골에 성공합니다. 엄청난 경기력입니다.
자, 호날두가 가볍게 여기서 수비를 한번 따돌렸고요. 상대 수비의 압박을 이겨내고 여기서 득점을 만들었어요.
추가골이 터지면서 2대 0입니다. 데이비스, 그라벤베르크 태클 성공합니다. 자, 높이 찔렀습니다. 네이마르 찔러줍니다. 아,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박자가 안 맞았네요.
맞습니다. 지금 한 템포 빠르게 줬어야 됐는데 타이밍을 놓친 거죠.
자, 뒷공간이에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찬스죠? 호날두! 결정적인 수비입니다. 라이언 그라벤베르크. 셸린. 말론! 골! 만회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제 한 골차. 시간은 아직 충분하거든요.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동료들 많습니다. 잘 만들어갔습니다만 결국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말런. 자, 올릴 수 있습니다. 골대 정면! 슈팅 막혔습니다. 위기죠, 위기죠. 그라벤베르크. 자, 때리나요? 자, 그대로 가나요? 자, 위기를 모면하는 골키퍼입니다. 잘 밀어냈어요. 네, 강하게 때려봤습니다만 골문을 크게 벗어납니다.
네, 슈팅 파워만큼은 대단했거든요. 근데 그럴수록 오히려 더 방향을 예민하게 신경 써야 됩니다.
아, 끊기네요. 자, 칸데요. 슈팅 수비 몸에 맞고 굴절됩니다. 도니얼 말런. 그라벤베르크. 아, 오늘 공격의 벽이네요. 또 한 번 막힙니다. 자, 알폰소 데이비스. 반칙 선언됩니다.
Substitution for the hosts.
자, 어떤 변화가 지금 있을지 궁금합니다.
Coming off the pitch, number 5, Granit Xhaka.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15, Bruno Fernandes.
측면에서 잘 올렸습니다.
Can the owner of the green car that is blocking up the emergency exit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and move it as soon as possible?
리오넬 메시. 태클 피하지 못했습니다.
Thank you.
자, 지난 15분 동안 지금 위치 좋아요.
멋지게 공을 차단하는 골키퍼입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볼을 끌면 저렇게 상대가 붙어오죠. 아, 못 빠져나왔어요. 뺏깁니다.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좋은 기회였는데.
오늘 경기 마지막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공격 매우 중요합니다. 스티브 맥매너먼, 호날두, 네이마르, 결정짓나요? 아하, 막았습니다만 자, 처리해야죠.
Substitution for the hosts. Coming off the pitch, number 9, Phil Davies, to be replaced by number 17, Lorenzo Insigne.
선수를 교체합니다. 전술의 변화를 주는 걸까요? 네이마르! 자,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판단 좋아요. 추가된 시간은 2분이네요. 로렌초 인시니에. 주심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원정팀의 승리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메시 찔렀습니다. 골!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경기 내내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흐름을 살립니다. 찬스죠. 호날두. 골! 멀티골에 성공합니다. 엄청난 경기력입니다. 흐름을 살립니다.